아, 진짜.
왜 유아야?
마킹을 밀렸었어. 그게 이제야 생각났어.
어, 그, 그게 생각날 수 있는 거야?
몰라.
왕누나, 눈 크면 잘 보이냐?
뭔 개소리야.
면적이 넓으니까 더 잘 보일 거 아니야.
너에겐 세 가지 선택지가 있어. 잘 들어. 죽을래, 뒤질래, 숨질래?
셋 다 안 하면 안 되냐?
규리야, 괜찮아? 규, 규리야? 괜찮은 거야? 규리야.
내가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어.
규리야, 죽지 마.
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.
그래, 꼭 그럴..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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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규리야, 걱정했잖아.
야, 왕눈이, 나 자다 일어난 거 티나냐?
응, 엄청.
그럼 티 난다고 말해주지.
자다 일어난 티나.
응, 고맙다.
예쁜 우리 규리 뭐하고 있었어?
잘생긴 우리 지산이 기다리고 있었지.
규리야, 미안해. 못 보겠어.
예쁜 우리 왕눈이 뭐하고 있어?
니팔 타이밍 기다리고 있었다. 왜? 덕.
왕누나, 아파.
아파라고 때림. 수준 낮다고 무시하지 마라.
율서는 왜 이렇게 귀여울까? 나는 왜 이렇게 예쁠까? 권자훈의 대가리는 왜 이렇게 멍청할까?
아, 좀 닥쳐.
권자훈의 싸가지는 왜 이렇게 개같을까?
도를 아십니까? 저를 따라가신다면 천상으로 갈 수 있습니다.
미친.
핑크야, 무슨 일이야?
아니, 책에서 이런 대사가 나오길래 한번 말해봤어. 반응이 신박하네.
어떤 책이길래.
권자훈, 이거 누가 그린 거야? 완전...
그, 그거 내가 여섯 살 때.
철학적이네. 현대미술. 음.
우리 회의 있는데 너 어디야?
아, 숙제 안 한 거 있어서 남아야 돼.
즐거운 시간 보내라.
권자훈 새끼야.
김재현 개새끼야 왜 불러?
욕 좀 그만해줄래?
너네 다 똑같아.